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SKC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주가가 N자로 무너지다가 다시 십만 원 선 돌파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지금부터 빡 집중하셔야 돼요. 요 반등 모멘텀을 웬만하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전 고점인 십이만 원에서 아마 물려 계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왜? 고점에서 거래량 가장 많이 터져줬고요. 거래량 가장 많이 터져준 그 다음부터 주가가 와르르 무너지기 시작했거든. 우리 개미님들이 콱 물려있기 너무 좋은 차트야. 그래서 어떻게든 십만 원 이상의 반등을 노리시고 계실 거고요. 전고점 뚫는 그 순간 십만 원 중반대까지의 주가 아, 좀 가면 좋겠다라고 이제 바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SKC 지금 상황 자체는 너무 좋아요. 우리 주주님들 삼, 사 분기 현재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SKC 시나리오가 굉장히 긍정적이거든요. 오늘 SKC 물량 가지고 계신 분들 있죠. 혹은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우리 SKC 주주님들께서 너무너무 좋아하실 정보 준비했으니까요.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께 이천이십삼 년 올 여름 매집을 놓치면 정말 평생 후회할 황금 추천 종목 제가 딱 한 가지 준비해 왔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제가 매달 여러분께 많게는 두 종목에서 세 종목까지 추천 종목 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자, 그런데 요번 달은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께 추천 종목 드리기 싫어서가 아니라요. 이 두세 종목을 하나의 종목으로 퉁칠 수 있을 만큼 진짜 어마어마한 황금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딱 한 가지의 종목 준비했고요. 놓치지 마시길 바랄게요. 저평가 우량주고요. 정말 역대급 큰손 매집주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진짜 최소 수익 구간만 잡아도 진짜 입이 떡 벌어질 정도의 수익 구간 챙겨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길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바로 이제 기업 정보 한번 들어가 보자면 여러분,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예요. 사실상 우리 주주님들 유보율이 감이 잘 안 오실 텐데 유보율이 한 구백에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야, 씨, 기업 돈 진짜 많다. 얘네는 언제든지 무상증자해도 되겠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자금력이 많은 거란 말이야. 자, 그런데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 진짜 어마어마한 자금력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이 정도의 자금을 세이브해놨다는 거예요. 지금 얘네가 이렇게 악착같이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건 제가 곧 스포를 해드릴 거고요. 자본금과 자본 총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현재 매출 영업이익 당연히 우상향하고 있고 가장 중요한 거 품절주예요. 우리 주주님들, 세력이 이미 자리 그득그득 채워주고 있는 상황이라 이 종목이 나중에 이름이 알려지고 재료가 알려지고 터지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요. 여러분, 저점 매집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 알고 있잖아요. 사실 기사 터지고 야, 이 종목 진짜 오른대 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하면 늦었어.
올라가기 시작할 때 여러분 꾸역꾸역 남들 따라 추격 매수하느니 그러다 고점에서 물리느니 안심하고 지금 아무도 모를 때 저점 매집을 해놔야 된다니까? 그게 세 배, 네 배, 다섯 배, 열 배 수익 보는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품절주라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아무래도 지금이 아니면 아무나 못 들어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 상승 모멘텀 터지기 시작하면 정말 걷잡을 수 없는 불꽃놀이가 터지게 될 겁니다. 자, 올 하반기 최고 상승 모멘텀 시나리오를 보유하고 있는 만큼 우리 주주님들 큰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슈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하반기 천 퍼센트 플러스 알파의 상승 모멘텀 가지고 있습니다. 즉 열 배 이상 주가를 가져갈 수 있는 상승 씨앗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게다가 플러스 조 단위, 억 단위도 아니야. 조 단위의 초대형 엠앤에이 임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조 단위의 엠앤에이, 아이 말도 안 돼. 이런 게 어떻게 가능해 하시겠지만 중국의 큰 손이 유입이 됐다면 어느 정도 좀 납득이 가지 않으신가요? 사실 이 두 사안만 해도 여러분 투자하실 가치가 충분하십니다. 플러스 세력이 지금 현재 오 년이 넘게 물량을 매집을 했어요. 그러니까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떨어질 종목에, 재료가 없는 종목에 이렇게까지 이 깎게 물고 인내심 있게 오랫동안 물량을 집어 넣었을 리가 없겠죠. 여러분, 오 년 묵은 불꽃놀이 얼마나 클지 꼭 이번 기회에 탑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개미님들께 가장 중요한 거 단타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짝 올랐다 바짝 떨어지는, 마치 무상증자 권리락처럼 막 이, 삼 일 빵빵빵 올랐다가 그냥 그 다음날 아침에 그냥 곧바로 훅 떨어져 버리는 그런 차트 아닙니다. 여러분이 그래서 저점 매집만 잘하면 물릴 일이 정말 절대 없어요. 제가 이 추천 종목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여러분과 연락 주고받으면서 시나리오 공유해 드릴 거고요. 매매 타점 잡아 드릴 거거든요. 걱정 없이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저랑 같이 부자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상 오 년 넘게 물량 매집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차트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러분, 세력들이 얼마나 기다렸겠어요. 기다린 만큼 유종의 미를 크게 거두고 싶어 할 거란 말이야. 그거 여러분들 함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게다가 대기업 엠앤에이의 정체, 조 단위의 엠앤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제가 예시로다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하나 가져왔는데 얘가 올 연초부터 삼성 로봇 테마 엠앤에이주 이제 투자사로 묶이면서 주가가 무려 이만 원대에서 십오만 원대까지 열 배가 넘게 뛰었어. 천사백 퍼센트가 넘게 뛰었어요. 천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 제가 거짓말하는 것 같죠? 이미 올해 하나 터져줬잖아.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제가 굳이 굳이 가져온 이유는요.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대기업 엠앤에이의 정체가 뭔지 어느 정도 감이 오실 것 같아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로 유추할 수 있는 이 대기업의 정체, 여러분 우리 똑똑하신 주주님들이시라면 이미 눈치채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천 퍼센트 플러스 알파의 수익률 제가 터무니없는 얘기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당장 금약만 해도 사천 원대에서 구만 원대까지 정말 어마어마한, 정말 미친 상승률을 보였죠. 이천 퍼센트가 넘었잖아. 여러분들 천 퍼센트 알파? 제가 최소 단위로 잡은 거예요. 올 하반기 진짜 확실한 불꽃놀이 수익 잡아가실 수 있게 제가 여러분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가져가시는 건 자유죠. 하지만 여러분 제가 무료로 이렇게 추천 종목 드리고 있는데 웬만하면 가져가시는 게 현명한 판단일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제가 이렇게 매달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감사하게도 우리 수익 보셔서 신나신 우리 귀여운 주주님들께서 저한테 이렇게 감사 카톡을 보내주세요. 정말 한 번도 혼자 주식하면서 한 번도 수익 못 봤던 분들, 이렇게 큰 수익 처음 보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저한테 감사 카톡을 정말 많이 보내주시는데 여러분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다음에 이렇게 아, 최비서님 저 딸님이 등록금 벌었어요. 저 이런 수익 처음 봐요 하면서 자랑하실 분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올 여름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요 추천 종목 한번 받아가 보고 싶으신 분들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육사구 공일이칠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우리 주주님들 올 하반기 돈방석 안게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추천 종목, 제가 황금 종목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있죠. 돈방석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종목명 시원하게 보내드리고 그와 함께 여러분이 신뢰하실 수 있도록 이제 포트폴리오, 자세한 하반기 이제 증권가 매출 포트폴리오와 함께 주가 시나리오 같이 보내드릴 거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놓치지 마시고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제가 이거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돈 안 받아요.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탄탄하게 근거 자료 다 제시해 드리잖아요. 여러분께 그냥 막 뺏는 거 아니라는 점. 공일공 사육사구 공일이칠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무료로 이 황금 종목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올 여름 우리 주주님들 시원하게 돈방석 앉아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SKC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SKC 같은 경우는 하반기 실적 성장주예요. 지금 증권가에서 SKC에 대해 삼 분기까지는 사실상 실적이 보합 혹은 하락이었어요. 그러니까 부진할 것으로 예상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삼 분기 실적이 그리 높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삼 분기 실적에 대한 아쉬움은요, 사 분기 실적 슈팅을 위한 전초전이었다라고 해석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정말 전 부문에서 실적 개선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자, 당연히 투자 의견 매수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우리 주주님들 지금 주가 보시면 십만 원 극초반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죠. 우리 주주님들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지금 현재 증권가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당연히 최소 단위 십오만 원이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삼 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컨센서스를 조금 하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요. 삼 분기부터 말레이시아 동박 공장이 가동을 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자, 그런데 가동 시작 후에 바로 매출이 나오진 않잖아. 공장을 막 돌리기 시작하면 여기서 만들어진 물건이 유통되고 판매되면서 실적은 그 다음 분기부터 나온단 말이야. 그 본격적인 물량에 대한 실적 개선 사 분기부터라는 거죠. 우리 주주님들 팔, 구월부터의 SKC 주가를 지켜보셔야 합니다. 목표가 십만 원 중반대라는데 달려가셔야죠. 목표가를 일단 안 이상 웬만하면 그 전에는 털리지 마세요. 우리 주주님들. 이 사 분기부터의 turnaround에 이제 집중을 조금 하셔야 되고요. 중장기적으로는 신사업에 거는 기대도 굉장히 커요. 이 인수하기로 발표한 아이에스씨 사 분기부터 이제 연결 실적에 반영이 될 거거든요. 이 글라시기 판과의 시너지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초기 매출만 한 삼억 달러 정도 되는 그런 재료예요. 기술력, 원가 경쟁력 우위만 확인되면 전방 시장은 더 확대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SKC 우리 주주님들 십만 원 중반대 주가 챙겨 가셔야죠. 제가 주가 시나리오와 함께 여러분이 웬만하면 목표가 이전에 마음 흔들리고 괜히 뇌동매매하고 세력이 막 주가 흔들면 패닉세라고 그러지 않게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깔끔하게 보내드릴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실시간 차트 이슈까지 제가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면서 여러분 괜히 뇌동매매하고 마음 놓고 정신 놓을 때마다 정신 바짝 차리시라고 이렇게 실시간 이슈와 함께 구간별 매매 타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추천 타점 확인하시면서 혹시 매수, 매도, 홀딩 요 세 가지 중에 뭐가 정답일까 고민되신다면 참고하시면 너무너무 좋겠죠. 이런 정보력이 여러분에게 큰 수익을 안겨드리는 거거든요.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버는 게 주식입니다. 왜? 정보 싸움이니까. 주식이 왜 정보 싸움이겠어요? 결국에 여러분 밑에서 사서 위에서 팔면 돈 번다. 이 개념을 모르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거, 내, 내가 바닥인지 내가 천장인지 아무도 몰라. 지금 위치에서 내가 매수, 매도, 홀딩 뭘 해야 할지 몰라. 결국엔 타이밍 싸움인데 이 타이밍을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이 타이밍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알아야 하는 게 요런 증권가 정보거든요. 더 이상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런 걸 정보라고 생각하고 투자하지 마세요. 그러면 그냥 매일 내 원금만 지키기 급급한 그런 불안불안한 도박 같은 주식 할 수밖에 없습니다.
확실한 정보력이 여러분께 얼마나 힘이 되고 돈이 되는지 이번 기회에 알아가시길 바랄게요. 제가 이 모든 자료 무료로 드리고 있거든요. 지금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 사육사구 공일이칠 여기로 SKC 알파벳 세 글자 종목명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 모든 정보 바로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릴 거예요. 부담 없이 여러분들 그냥 편하실 때 스마트폰으로 열어보시기만 하면 됩니다. 절대 여러분 귀찮게 하지 않을 거예요. 무료로 드리는 정보니까 안 가져가실 이유 없겠죠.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제가 적어도 이런 정보를 모를 때보다는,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기 전보다는 확실하게 여러분들 편하게 주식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거든요. 당장 여러분의 백만 원을 백억 원으로 만들어 드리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 허위 과장 정보가 아니라 어제보다는 나은 수익, 어제보다는 나은 정보력, 어제보다는 편안한 마음으로 주식할 수 있게 도움드리는 거니까 SKC 문자 남겨주시고 현명하게 돈 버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